아니, 난 정, 고난해. 그림을 잘 그리지. <laughs> 어, 이거 다 내가 그린 거야. 어여쁜, 어쩐지 왜 이렇게 허전하지? 근데 여기가 무, 무슨 수상해서 들어가 봤어. 이상한 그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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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지? 여기 뭐, 뭐지? 어, 이상한 소리가 들렸는데. 뭐, 어, 한번 들어가 볼까? 어, 여긴 어디야? 도대체 어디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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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저기, 어, 뭐 하는 거예요? 아, 뭐 하는 거예요, 저기요? 아, 살려줘! 어, 아, 뭐 하냐고요? 아, 뭐예요? 뭐. 아, 보이, 아, 보이, 아, 뭐예요? 아, 뭐예요? 어, 뭐한, 저기, 저기 가라고? 놀아요. <laughs> 헐. 헐, 세상에 이런 점, 이런, 이런, 이런 사람을 처음 봐. 뭐 여기가 뭐라고 하지? 어떤 사람에게 물어볼까? 아, 여기 아까 전에 사람 봤는데. 초초? 아, 안녕, 난 시리 전하고 초코. 초초, 초초님. 아, 왜 그래? 아, 왜 그래? 왜 그래? 여기가 어디예요? 저도 처음 봤거든요, 여기를. 아, 여기 사이클 클럽인데 아주 노래가 엄청 좋다고. 여기, 어, 어, 여기가 사이클 클럽이요? 응, 그래. 사이클 클럽은 어디다가 놓을지 몰라서 여기다가 뒀다고. 어, 어, 어. 그래. 그래서. 아싸, 아싸. 어이, 어예, 어예. 그렇게 춤을 추었다. 아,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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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알라. 알라. 예예예. 아이, 랄랄랄랄랄랄랄. 랄랄랄랄. 아, 힘들다. 땀도 났는데. 최초 언니 여기 과자 있어요? 당연하지요. 여기 과자가 있어요. 보리차 음료수도 있고. 어, 감사해요.
아이, 아이고 더운, 아이고 더운데 보리차나, 보리차나, 보리차나 마, 마셔야겠다. 후루룩 후루룩. 아, 보리차 엄청 맛있네. 잠깐만. 나 좀, 나 이렇게, 이럴, 이럴 때 놀, 놀 때가 아닌데? 으아, 바쁘, 아, 근데 놀 때가 아니야. 난 여기에서 전시, 전시관을, 전시관을 지켜야 되는데, 왜 하필 사이클, 왜 사이클 클럽에 자꾸 놀, 놀고 있었냐고. 아이, 조각상이나 하나 세워야겠다. 그렇게 고래나는, 그렇게 고래나는, 고래나는 그 역사관을 지키지 못하고는 사이클럽에 재밌게 놀았다고 하였다. 하지만 깜빡하고 오늘은 조각상 세우는 날을 깜빡하였다. 원래 여기에서 엠블렘을 획득할 수 있어요. 어떻게, 어떻게 획득하냐면 아, 아홉 시 오십오 분에 들어가서 열 시, 열 시가 되면 디제이가 되거든요. 어떤 영어로 써져 있거든요. 그래서 거기에서 엠블렘을 획득할 수 있어요. 디제이 되면 나가면 돼요. 밖에, 밖에 나갈 수 있어요. 룰루룰루루 사이클 클럽에 또 왔지. 이번엔 과자하고 음료수 하고 냠냠냠냠냠 짭짭짭짭. 아이고 맛있다 과자가. 어? 이, 아, 누구지? 아몽. 어, 초, 어, 초님이 왜 이러지? 아이고, 아, 초님 왜 그러세요? 아, 저기 와인 파는 데에서 와인을 완전 먹었. 어, 뭐라, 아, 아, 왜 하필, 왜 하필 이상한, 와인? 에? 저기, 아, 저기 뭐 하고 있는 거지? 그래서 지갑을 하였다.
아니, 무슨 와인을 드릴까요? 무슨 와인을 드릴까요? <laughs> 어쩔 수 없지 직업을 하였다. 아, 무슨, 아, 잠시만요. 전 필요 있어요.
아니, 아니, 그, 그, 그 많이 왔나?
무엇으로? 좋은 걸로 줄까요? 네. 지적지적. 지적지적. 지적지적.
아, 그, 그러면은, 그 정도면은, 예, 근데 엠알아이비 최소 이백오십 코드가 되는 거군요. 아, 거의 씨티가 이백오십이라고 많이 스캔해가지고, 음, 많이 아니야, 아니야, 됐죠. 엠알아이 일단 찍은 거 봐야지. 빨리 엠알아이 찍고 그러면 이거 맛있다니까.
여기, 여기, 최고급 와인 여기요.
너무, 아픈 거 하지 말고 절대적으로 좀 정책이 생기는 거야. 그러니까, 이게 오십만 원 찍고, 엠알아이 찍은 게 오십.
아, 만원 주세요. 아, 만원, 만원 주세요. 돈 내야 돼요. 아, 만원 주세요. 어, 어, 아이.
찍었는데, 그 다음에 이게 아픈 게 아프면 안 되는 게 전체적으로 예방하는 거야.
그게 비싸서 그래요.
이거는 이게 핵심적인 내용인데, 그때 분명히 그거 같은 경우는 그거 다 빠진 거라고 그거 다 나중에 보세요.
어이, 얼만데요?
이거 엠알아이비하고 빠졌나, 찍은 거라 빠졌나 물어봐줘요.
아, 아, 만 원, 만, 만 원이요.
이게
아, 그거, 그거, 네.
했는데, 빠지고
아유, 감사, 감사합니다.
이게 이제 엠알아이비가 찍었는데 내용이 좀 더
또 오세요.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또 오세요.
그 물어보고는 뭐 한 빠진 게 그러면 빠진 게 중에는 심한 게 심한.
그렇게 고래나는 와인, 와인 장사를 하기 귀찮아서 끊어버렸다고 하였다. 끝.